너무 오랜만에 헬스장에 왔다. 아무래도 오면 안 될 곳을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? 코로나 때문에 걱정이 돼서 안 가기 시작한 헬스장이,
월 몇 번?
아, 어쩌면 코로나 핑계로 운동을 그냥 쉬고 싶었던 걸 수도.
저도 저도 아, 어디로요?
이게 무슨 개소리야. 무튼 나는 그렇게 홈트를 하기로 마음먹었었고 운동기구에 돈을 썼었다.
싫어요? 진짜요?
이거 꿈이다. 제발 꿈이라고 말해줘.
체지방률 이십 점 칠.
그런데 그 사 개월 동안 체지방률 이십 퍼센트와 거의 이 킬로그램에 가까운 근손실, 체지방 이십 퍼센트까지는 절대 내가 안 찌우겠다고 다짐을 그렇게 했는데, 무튼 바빠서 운동이고 유튜브고 다 그냥 잊고 거의 포기하고 있었던 찰나에 우연치 않게 예전에 다니던 헬스장 지인이랑 연락이 됐는데 바디 프로필을 준비한다 하길래 아, 나도 좀 꼽사리 껴서 같이 해야 되나 싶은 거지.
골프를 잘하신 듯합니다, 다들.
원래 턱걸이 몇 개예요? 원래 많이 했을 때 max.
Max 열다섯 개.
세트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여기 툭툭 소리 나는데 맞아요? <laughs> 열, 오케이.
이제 구라는 치지 말아야겠다.
툭툭 소리 어디서 나는 것 같은데. 이렇게 다리 이렇게 하나, 둘, 셋.
진짜 솔직한 심정으로는 내가 왜 같이 준비하겠다고 했는지 후회를 하고 있었다. 솔직히 진짜, 진짜 나 요즘 바빠서 운동을 매일 갈 수 있을지 자신도 없고 식단할 자신 진짜 더 없는데.
아, 이 세트거든? 둘,
그치만 바쁘다고 미루자니 망가져가는 내 모습을 보는 건 또 싫고 혼자 할 만큼 내 의지가 그렇게 넘치지도 않는다는 사실을 내가 너무 잘 알아서 단 강제적으로 할 필요는 좀 있을 것 같기는 했다.
들어서 저 채워야 되거든요.
아, 이제 나는 돌이킬 수가 없구나. 나는 누군가, 여기는 어딘가.
아, 이렇게 세줘요. 일곱. <laughs> 아, 왜 이렇게 조용히 헬스장이.
이 시간 나는 이 모든 게 어색하다.
일곱.
그리고 항상 나는 혼자 운동했었기 때문에
아홉. 열.
옆에서 누가 보고 있다고 생각하니까 창피스. 육십 킬로그램가 이렇게 무거웠던가?
다섯 개만. 셋.
아, 맞아. 난 지금까지 스몰 베드만 해서 그런 걸 거야. 이건 들 수 있겠지.
아, 하나만? 하나? 둘?
근데 하나 들고 바로 느낌이 왔다.
벨트 줄게, 벨트.
아, 잘못하다가 오늘 허리 박살나겠구나. 세네. 잘하네. 헬스장에서 볼 때마다 저 하얀 반바지만 입고 와서 뭔가 고수 같았는데 고수 맞다. 그리고 그 옆에서 같이 꼽사리 낀 내 모습은 개쭈구리가 따로 없다.
넷. 넷. 다섯. 다섯. 보조 있으니까. 일곱. 여덟, 이럴 때 해야지.
역시 아무래도 같이 운동을 해서 사진을 찍겠다는 선택은 잘못된 선택이었던 것 같다.
아홉. 열. 여기도 하나. 둘. 아, 도와줘, 빨리. 도와줘. 두 개, 두 개. 우와, 아, 손 만들기. 으아, 아, 오, 오. 약간 방관 타임이네. 와, 전우애가 없네.
아, 자존심 상할 것 같아.
<laughs> 저 그런 거 없어요. 약하다고요. 하나, 일곱,
근데 케빈도 나를 괜히 받아줬다고 생각하는 눈치다.
열, 하나, 여덟,
결론은 나에겐 개이득이라는 건가?
열, 다섯, 여섯, 일곱.
저 남자친구 안 한 지 오래돼요.
어디 문제가 있나요? <laughs> 저는 성격에 좀 문제가 있거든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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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하자는 없어요.
<laughs> 하자가, 하자가 있다면서.
<laughs> 저는, 저는 하자는 없어요.
다행이네. 불행님 다행이네.
저는 하자는 없어요.
저희 둘이 이제 하자여서 둘이 운동하고.
아,
아.
안타깝네요.
지금 텐션 떨어진다. 운동하기 싫다. 해서, 해서 뭐하냐, 우리 집 사람도. 아호. 오케이. 힘이 남았어.
그래, 지금도 그랬다니까.
아, 나 당했어. 여섯,
나는 성격상 누구랑 같이 하는 게 좀 부담스러워서 늘 혼자가 익숙했는데 혼자 했다면 올해도 운동 안 하고 그냥 포기했을 것 같다.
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하나, 둘. 잘하네. 약간 엄살이 심하신 편이네.
나 이거 유튜브에서 봤어. 하는 거.
<laughs> 아, 맞아?
<laughs> 봤거든 내가.
여덟, 아홉.
저 사전조사 다 했습니다.
약간 밑밥 전문이네. 밑밥 약 쳐놓고 이렇게. 열, 열둘인가? 열셋?
열여섯.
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.
저 짜증낼 뻔했어.
자, Heedong-Heedong의 인성을 알아보는 시간. <laughs>
아, 욕해도 돼요?
아, 다이어트? 조졌다.